그래서 이번에는 개업.
네. 네.
요즘 많이 창업들도 하시고 이제 가게를 열잖아요.
그쵸.
뭐 회사도 오픈도 하고 하는데 그럴 때 처음 해야 될 행동이라든지 뭐 있나요 혹시?
그쵸. 아무래도 만약에 가게를 해. 근데 그 가게 그 전에 있던 분들이 부자가 돼서 옮겼으면은 크게 문제가 없는데 요즘은 거의 다 가게가 안 돼서 망해서 나가잖아요. 그럼 내가 그 자리에 또 들어가면 그 안 좋은 액운을 내가 좀 탈 수가 있겠죠. 그 안 좋은 기운을. 그래서 가게에 들어가 보면 동서남북 있고 가운데가 있잖아요. 그 벽에다 대고 그냥 하면 청소하기가 힘드니까 날계란 있죠. 날계란을 우리가 부정을 풀고 뒷전을 풀 때도 우리가 써요. 거기다 사주 적고 해서. 그러니 거기다 대고 모퉁이에 대고 깨요. 동서남북 다 깨요. 그리고 가운데에서도 세게 팍 깨서 그리고 그 안 좋은 기운들을 계란으로 깨므로 인해 가지고 다 흩어뜨리면 되거든요. 그리고 난 다음에 또 해야 될 게 막걸리. 이제 안 좋은 거 걷었어. 그러면 이제 좀 인사는 드려야 되겠죠. 이러이러한 사람이 옵니다. 그래서 막걸리를 넉넉하게 준비하세요. 한 병, 두 병 쪼잔하게 사지 말고. 그래서 큰 그릇에다가 한가운데다 대고 가득 부으세요. 붓고 난 다음에 인사드리세요. 이러이러한 사람이 여기에 이사를 들어 가게를 오픈을 합니다. 그러니 잘 부탁드립니다 하는 뜻으로 그렇게 인사를 드리시고, 우리가 또 해야 될 게, 옛날에는 개업덕도 많았고 이사덕도 많았는데 요즘 그런 게 많이 줄어들었잖아요. 그래도 아무래도 팥이나 이런 게 좀 안 좋은 걸 걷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잖아요. 그래서 팥시루떡을 내가 옆집 옆집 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인사 가는, 배달 가잖아. 배달 가는 동안 그 안 좋은 액운들이 좀 기운들이 밖으로 마당에 이렇게 이사 가는 동안에 흘리는 거야. 그래서 옆집으로 배달, 배달, 배달 가는 겁니다. 그러니 가셔서 옆집에 가서 인사도 하시고 그렇게 해서 안 좋은 기운들도 털어버리시고 그런 다음에 가게를 하시면 좋은 일이 있으실 겁니다.